가족끼리 방송하면 좋은 점과 불편한 점. 깻잎 논쟁 입장 정리해주세요. 둘이 싸우면 누가 이겨요? 솔직히 이거 진짜 저희 주크박스.
아니 근데
<laughs> 주크박스니까 내가 진짜 얘기하는데
얘기하지 말라고 여기서 왜 얘기해? 부부를 왜 붙여놔가지고. 왔냐?
너 뮤비 찍으러 가는 거야?
지 혼자 멋있냐?
제일 연예인 같이 하나.
아니 오늘 그리고 아니 여기 얘가 사는 얘 집이에요, 얘 집.
우리 오늘
집인데 손님이 많이 와가지고.
아 처음에 미팅할 때 뭐 다 해줄 것처럼 얘기하더니.
좀 어떤 컨셉을 아 로케를 안 가는 뭐 그런 느낌으로 뭐 그런 느낌.
덜 귀찮은 아예 그러니까 로케 하지 말자.
오케이 하지 마.
그리고 많이 들게 하지 마.
그러니까 아니 내가 이제 one two.
근데 효율적으로 해야 돼요. 익숙한 공간에서 또 새로운 느낌으로.
너 혼자 착한 척하지 마.
난 원래 착해.
왜 나한테는 안 착해?
나 오프닝을 좀 고급스럽게 저는 했으면 좋겠어요. 좀.
룰루랄라 채널 자체가 고급스럽지가 않아.
너무 크게 너무 크다.
봐봐, 우리 감독님도 인정하잖아. 야, 요거. 코드도 없는데 요거 대충 하나 올려갖고.
룰루랄라가 뭔지도 잘 몰랐어, 솔직히 말하면.
워썸맨, 워크맨 다 여기서 키운 거 아니야.
오, 워크맨도.
그걸 다 분리시킨 거야.
분리시킨 거구나.
오, 오.
그러니까 우리도 여기 채널을 잘 이용해서 우리도 분리되는 거야.
분리형.
오케이?
우리부터 좀 보자. <laughs> 출발.
야, 부부를 왜 붙여놔가지고. 자, 나부터 시작할게. 지금 시그널 나올 거야, 그지?
메인. 시그널이 있어, 근데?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
뭐.
깔아주시겠지? 아, 근데 이게 또 마이크라고 또 여기 내가 대구 얘기하는 게 너무 자존심 상하다. <laughs> 진짜. 간다. 안녕하세요. 하하앤별이 함께하는 목요일 저녁에 주크박스 시즌 3 진행을 맡은 하하!
별입니다!
여러분은 주크박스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전 알고 있어요. 너넨 모르지? 동전을 넣으면 내가 듣고 싶은 음악을 들을 수 있다? 아날로그 같지만 되게 낭만 있다. 추억 돋는다. 대박숑, 쩔탱.
그래서 저희 주크박스도 여러분들에게 즐거움을 드릴 수 있는 유튜브 속 주크박스가 되고 싶어서 준비했습니다.
시옷바람이 안 되는 것 같은데?
가만히 있어.
목소리 하나에 세상을 담고 사연을 담고 우리의 추억을 담는 유튜브 속 라디오 하와
별이 함께하는
주크박스 시즌 3 지금 시작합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와.
지금 여러분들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라디오 컨셉입니다.
우리 시즌 3 이제 우리 새롭게 들어간다고 해서 정말 많은 의견들이 나왔는데 좀 제일 쉽게 갈 수 있는.
그렇죠, 그렇죠.
<laughs> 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저희 코너들 한번 쭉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사연을 통해서 여러분과 소통하고 의뢰인의 어떤 그 고민 얘기를 통해서 저희가 또 신청곡까지 만들어드리는 코너.
맞아요. 그 곡을 만든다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룰루랄라 채널 그 커뮤니티에 미리 저희한테 좀 궁금한 거 좀 올려달라고 하셨는데
아이디 임눈 언님이 둘이 싸우면 누가 이겨요?
네.
저요.
네. 자, 우리 스누피님이.
가족끼리 방송하면 좋은 점과 불편한 점. 지금 여러분 보고 계시잖아요. 지금. <laughs> 이게 <laughs> 깻잎 논쟁 이게 뭐지?
스누피님. 오케이.
깻잎 논쟁 입장 정리해주세요.
아, 이게 이제 저는 한마디로 되게 쉽게 정리할 수 있어요. 이게 누구냐예요.
깻잎을 잡아준 사람이
박서준은 잡아주면 안 돼요. 인성이는 잡아주면 안 돼요. 근데 얘는 돼요. 얘는 100장도 잡아줘도 괜찮은 애예요.
제가 근데 막 눈빛을 보내요. 막 깻잎 떼면서.
야, 꺼져.
미안한데 네가 웃통을 벗고 해도 돼.
<laughs> 눈빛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아, 웃어 먹어야 돼요?
<laughs> 상관없어요. 재석이 형 완전 돼요.
아,
명수 형 돈다발 들고 와서 해도 돼요. 준하 형은 딱 세워 머리 다 떼줘서 막 위로 뜯어서 줘도 상관없어요. 네.
아이, 재밌게 하려고 하지 말고 솔직히 얘기해요. 여보 상관없잖아, 솔직히. 조인성이고 뭐 누구고 상관없잖아.
아, 솔직히 그런 자신감이 있어요. 솔직히 붙어볼 만한데.
아, 자신감 이런 문제가 아니라 저희 지금 솔직히 이거 진짜 저희 주크박스 <laughs> 주크박스니까 내가 진짜 얘기하는데 카메라만 있으면 엄청 컨셉을 되게 사랑꾼 막 뭐.
아, 근데 뻥이 아니에요.
사랑꾼 컨셉 잡고.
아, 이게 뭐 사랑꾼 컨셉이에요?
아니, 왜냐면, 아니, 저기 <laughs> 웨딩 싱어즈 여러분 아시죠?
왜 이해가 돼요? 아, 나빠. 나요.
그 무한도전.
정용화님.
그 용화가 저 이렇게 화음 넣어준 그 짤이
그거 얘기하지 마. 그건 애들이 얼마나 판타지를 갖고 있는지 얘기하지 마요.
막 돌면서 하, 남자다잉?
얘기하지 말라고 여기서 왜 얘기해?
하, 정말 별을 사랑하나 보다잉? 막 이런 거 막 댓글에서 그거의 맛을 좀 보더니 아, 이거구나 해가지고 자꾸 뭐만 있으면 무슨 자기가 되게 질투하시는 것처럼 하고 막.
아니, 근데 나 그런 적이 없었어.
맞아, 맞아.
전혀 관심도 없어.
근데 그러니까 나는 이제 최수종 형님, 차인표 형님.
내가 깻잎을 담아다가 집에 갖다 줘도 상관없을걸, 솔직히?
그치.
나는 만약에 깻잎을 여보가 내 친구한테 이렇게 뭐 띄워주고 이런 게 아니라 내가 먹으려는 깻잎을 여보가 가져갔을 때가 화가 나. <laughs> 내가 집으려는데.
<laughs> 아니면 치킨을 이렇게 줘.
뭐하고 하는 거야?
양념치킨을 먹다가
응. 아, 진짜 오바지.
오빠 이렇게 이거 하면 열 받아 안 받아?
그러니까 봐봐.
아, 나 사랑하네. 푹 빠졌네, 푹 빠졌어.
깻잎 같은 거 솔직히 잡아줄 수 있지.
아, 됐어. 야, 잘해줄게. 잘해줄게. 앞머리.
이런 건 오바야. 깻잎을 먹었는데 깻잎 양념이 이렇게 묻었어. 근데 이거를 굳이
아이고,
근데 미안해, 누구세요? 아직 소개를 안 했는데.
저로 가. 자, 앉아.
소개를.
아, 아직 안 났어요?
앉아. 너 그냥 가만히만 있어.
아니, 아직 안 나왔는데. 아니, 뭐야, 귀신이야, 뭐야?
여기 묻었던 거. 요거는 오바지. 그치?
근데
이런 게 오바지. 깻잎 떼어주는 건 솔직히 떼줄 수 있잖아. 막 여기를 막
열받는 포인트
잠깐만, 어디서 소리가 들려.
이렇게 해주는 거.
잠깐만, 뭐야?
저 열받는 포인트 뭐냐면, <laughs> 열받는 포인트는, 예, 이거지.
<laughs> 얘기해봐.
내가 깻잎을 떼려고, 네.
근데 잠깐만, 우리는 괜찮은데 보시는 분들은 되게 궁금할 거야.
자, 깻잎이 굉장히 예민한 사람인데요.
얘기해.
예.
<laughs>
내가 깻잎으로 고생하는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다라는 그 느낌이 싫은 거지.
아, 그냥
상상하기 좋은.
그렇죠. 상상하기 좋은.
깻잎이고 상추고 간에 그냥 나는 괜찮아도 그냥 이 사람이 싫으면 안 하면 되잖아.
형수님이 밖에서도 혼을 많이 내고 다니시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아, 죄송합니다.
걸리기만 해. 우리가 라디오 하면 또 뭐예요? 이게 또 사연 읽어드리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사연을.
사연을 받고요.
아, 네네.
그리고 신청곡을 네, 만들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 코너명이 필요한데 일단은 이렇게 지어봤어요. 신청곡 만들어 드립니다.
이거 아침 방송 그 제목 같은데 <laughs> 신청곡을 만들어드립니다.
과연 주크박스 시즌3에 작가가 있는 걸까요?
와, 진짜 프로다. 와.
<laughs> 자, 그래서 같이 만들어 보는 거 어떨까요? 만들어 줄게. 만들어 줬쥬. 만들어 드립. 애드립. 신청곡 만들어 드립.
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그러면 여러분들 커뮤니티에 신청곡 만들어 드립보다 더 좋은 게 있으면 저희가 내돈내산으로 진짜 선물 하나 드릴게요. 네, 자 그러면은 저희가 오늘 특별히 고민 사연자분을 모셨습니다. 일단은 저희가 사연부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잠깐. 네.
우리 김고은 씨가 도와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역 프로듀서로 활동 중인 사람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이분을 한번 모셔보도록 할게요. 오늘 사연자 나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사연을 들어주신다는. <laughs> 무릎!
파!
아.
본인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 깻잎 논쟁 전문가. <laughs> 예.
<laughs>
아, 여긴가요? 아, 카메라 여기.
네.
저는 하님이랑 같이 음악 하고 있고요.
프로듀서 나도진 씨잖아요. 네네네.
이름은 좀 약간 트롯 가수 이름 같은데. <laughs>
깻잎이야.
깻잎 한 장 띄워줬다. 뭐, 야, 죄송합니다. 이런 느낌이네.
이런 게 저랑 안 맞는다고.
내 깻잎이야.
이런 스타일 별로 안. 정말 하나 내 스타일이 아니야.
네가 왜 떼, 네가 왜 떼, 내 깻잎이야.
내가 뗐나 내가 뗐나 네가 떼달랬지?
내 여자 왜 쳐다봐 내 여자야. 내 깻잎이야.
자.
나도진. 깻잎 사랑.
부끄러워.
그대는 깻잎, 깻잎, 깻잎.
깻잎.
깻잎, 깻잎, 깻잎.
아, 그만해. 진짜.
아, 잘 안 맞는다.
자, 좀 안 맞아. 이런.
아, 이걸 기분 좋게 같이 이렇게 맞장구 쳐줘야지.
아니, 맞춰줄 수 있는 거를 해야지.
다 나갔으면 좋겠어.
막 재밌는 것도 아니고.
이거는 막 짚는 것도 아니고.
부끄러워, 진짜. 이게 만약에 TV 채널이었으면 나는 욕하면서 돌렸겠다.
야, 단 한 명이 안 웃지?
미친 거 아니야 이러면서.
제작진도 진짜 한 명도 안 웃은 거 알아.
그러니까요. 진짜 안 웃으시더라고요. <laughs> 나도 같이 하려고 했는데 진짜 안 웃으니까 나 프로가 아니니까 나 일반인이니까 당황했어요.
야! 그게 아니라 안 웃겼어!
나는 평소 같으면 같이 했죠.
여러분,
근데
아, 웃겨야지,
커뮤니티에
진짜 안 웃었어.
웃지! 웃기질 않는데 어떻게 웃어!
웃겼다 안 웃겼다 웃겼다 해주신 분들 이유 적어주시면 제가 내돈내산 이 모자 그냥 이 모자 드릴게요. 갖기 싫어? 어쩔 TV 저쩔 TV.
지금 질리셨다고 지금 눈치가 왜 이렇게 없어?
잠시 광고 듣고 올게요. 그대는 깻잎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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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어줘.
깻잎, 깻잎, 깻잎.
아니, 저기서
나와요. 같이 한번 해봐요. 그대는 깻잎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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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어줘.
진짜 극혐의 막 그런 탄성, 탄성.
진짜 싫었어. 어, 진짜 극혐.
깻잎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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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내 깻잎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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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는 깻잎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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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깻잎 사랑 내 깻잎이야.
어.
자, 우리 그 나도진 씨가 라디오의 시그널송을 신청했습니다.
네. 아, 예.
그죠?
그렇습니다. 기분 좋네요.
근데 이게 지금 중요한 거는요.
네네.
시그널송을 본인이 만드셔야 돼요. 그럼
아, 제가 시그널송도
빨리 준비하세요.
키를 주고 있다, 그지? 야오.
그런 거 좀 얹지 마. <laughs> 그냥 듣게.
아, 내 필이야.
<laughs> 알았어.
아하. 아. 근데 너무 세련돼서 여기랑 안 맞아.
되게 그 시그널송 같은 그 무드가 있긴 해.
예, 있어요. 그 옛날에 우리 진짜 옛날 TV 프로그램에 보면 저런 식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맞아.
무드로 시그널송 나왔잖아요.
맞아, 맞아.
이거는 그냥
주크박스.
약간 펑크한 느낌?
펑크 좋아해. 씨. 꽂힌다. 주크박스.
왜 만들었는지 모르겠는. 나도 모르게 만든.
그런 게 잘 돼. <laughs> 뭐야, 갑자기 뭐야, 씨.
왜 만든지 모르겠는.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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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너의 추천을 조금 더 추려줘봐.
아.
왜냐면 사실 듣긴 다 좋거든, 지금.
그러니까 저는 솔직히 말하면 제가 모르겠어서 사실 들려드리면서 얘기를 해보고 싶었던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그냥 갖고 온 거가
너가 이걸 모르면 넌 그만둬야 돼.
지금 그만둘 수 있는. 이거는 제 집에서 다 나가주세요.
<laughs> 늦었지, 늦었지. 늦었어.
3번 한 번만 들어보자.
모두가 편한 길?
이 앞에 ambience도 너무 좋아.
아, 이게 꽂히긴 해.
그러니까 너무 무겁지도 않으면서.
뭔가 주크박스 느낌이긴 하잖아요. 뭔가.
맞아.
우리는 주크박스.
우리는 주크박스 가사가 너무 유치해요, 진짜.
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어떻게 하려고?
<laughs> 우리가 아니, 아까 주크박스가 좋은데
뭐 별이의 주크박스?
시작된 것 같아요. 이제 음악으로 시작된 것 같거든요.
앞에가 우리는 보다는 뭐 예를 들어 뭐 여기는 주크박스 이렇게 해야지.
2차전. 예. 오.
불러봐.
여기는 주크박스 뭐 이렇게 가면 되겠다. 그지?
오.
오케이.
<laughs> 그리고 뭐 이거 같이 함께 하자.
시즌 3. 예.
뭐 이렇게 우리가 뭐 이렇게 불러주겠다 뭐 그냥 이런 메시지만 있으면 되지.
그리고 우리의 마인드가 좀 들어갔으면 좋겠어. 니들 재미없어?
니들 상관없다고?
어쩔 TV. 안 볼 거야? 저쩔 TV. 젊은 세대와 소통을 하고 싶거든.
어쩔 TV를 넣자고?
어쩔 TV는 꼭 들어가야 돼.
<laughs> 아, 결론이 이렇게 되는 거요?
나는 뭐 그냥 이런 가사야. 누구든 함께 할 수 있으니 들어와. 우리가 노래로 불러줄게.
내 느낌은 그거 아니야. 재미있어 없어? 어쩔 TV. 어쩌라고라고 저쩔 TV. Q&A 날려봐 룰루랄라. 엄청 심플해.
불러봐.
와.
가사가.
미안한데 네가 부르라면 내가 불러야 돼?
응.
네가 뭔데?
나 여보.
뭐야 갑자기.
아빠 몰라.
오.
약간 광고주들이 좋아할 만한 가사를 좀 넣어주면 더 좋을 것 같아.
응.
돈, 주크박스에 돈 넣잖아요, 원래.
누구든
그러니까 돈 넣어라.
그렇지.
돈만 있으면
그러니까 그걸 좀 갈까?
주크박스, 아, 광고주야.
원래 주크. 어.
주크박스에 동전을 넣어봐.
어.
요런 거.
괜찮은데?
코인을 넣어. 그럼 노래는 시작돼.
어.
좋아, 좋아.
오.
응.
하자, 녹음하자.
여기는 주크박스. 이 노래를 들어봐.
형, 이거 약간 옛날 느낌, 90년대 느낌 있잖아요, 뭔가. 아, 뭔가 이런 느낌 있잖아요. 아, 저, 예.
재미있어 없어 뭔데 어쩔 TV.
예, 오!
<laughs> Yeah.
잘 맞는다. 잘 맞아.
재미있어 없어 뭔데 어쩔 TV.
아유, 형!
오, 야, 이거 이 박자에 들어가는 거 굉장히 졸라 멋있는데?
제가 실수,
나를 돋보이게 만들어. 날 스타로 만들으라고, 알았어?
형, 내일부터 스타예요.
오케이.
Let's go.
난 부자가 되겠어요.
난리 났네, 난리 났어.
Let's go! 오케이.
재미있어 없어 뭔데 어쩔 TV.
지금 우리 나도진 작곡가 친구는 뒷마무리를 좀 해야 돼서 네, 저희끼리 빠른 클로징을 하고 이거 우리 클로징 멘트도 정해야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우리 왜 그 라디오 하면 잘 자요 이것처럼 잘 가요? 이렇게.
우린 여기 있으니까 잘 가시라고.
여기 이제 뒤에 붙나요?
네.
아,
자, 여러분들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전 너무 행복했는데. 오늘 저희 주크박스 시즌3의 시그널 송 들으시면서 저희는 마무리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우리 집으로 또 놀러 오세요. 그럼 잘 가요.
잘 가요.
됐어!
이럴 거면 다음부터는 이런 거 필요 없는 것 같아요. <laughs> 그냥 저희. 여기는 주크박스.
시즌 3, 시즌 3, 시즌 3, 시즌 3.
이 노래를 들어봐. 볼륨을 높여봐. 우리는 주크박스.
두고 봐, 두고 봐, 두고 봐, 두고 봐.
넌 빠져들어가. 헤어나올 수 없어.
Yeah, 재미있어 없어 뭔데 어쩔 TV. 고임받고 없어 저쩔 TV. QA는 날려 룰루랄라 날려 시그널 날려. 할렐루야.
누구든 함께 할 수 있으니 들어와. 오케이 오케이.
Come on, come on.
코인을 넣어 그럼 노래는 시작돼. 오케이 오케이.
따따리디라.
여기는 주크박스. 여기는 주크박스.
시즌 3, 시즌 3, 시즌 3, 시즌 3.
이 노래를 들어봐. 볼륨을 높여봐. 우리는 주크박스.